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렇게 바깥에 나왔어요. 짜잔! 여기 뭐가 보이나요? 키가 이렇게 전도사님보다 훨씬 큰 나무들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 나무들 색깔이 지금 이렇게 색깔이 바뀌고 있어요. 빨간색 나무도 있고 주황색 나무도 있고 이제 가을을 지나서 겨울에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나무들이요 쑥쑥 자랄 때는 어떤 게 필요한지 아세요? 어떤 게 필요하죠, 친구들? 어떤 게 필요하더라? 어떤 게 우리 아는 친구들? 오, 맞아요, 맞아요. 물도 필요하되죠? 필요하죠. 그리고 흙도 필요하고 바람도 필요하고요. 햇빛도 필요해요. 그런데 이 나무들이 필요한 그것들을 누가 주시는지 아나요? 어, 아는 친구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 주세요. 예수님이 이 나무에 필요한 것들을 주셔서 쑥쑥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필요한 것 누가 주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 필요한 것도 바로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필요한 것을 주세요. 그리고 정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자, 우리 지난 주일날 들었던 성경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보고 오늘은 윤상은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공과활동을 해볼 거예요. 신나게 공과활동 하도록 해요. 자, 먼저 성경 이야기 볼까요? 출발! 여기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 말씀을 전하시는 곳인가요? 저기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라오. 저분이 하는 말씀이 그저 놀랍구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세기도 힘들 정도였어요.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을 기쁘게 맞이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아이 참, 언제 저녁이 된 거람? 어우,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점점 배가 고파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왔어요. 예수님, 모두 배고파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가까운 마을로 보내어 모두 밥을 먹고 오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요? 저희가 가진 거라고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라고요?
혼자 먹기에도 너무 부족해 보이는데요. 어떻게 여기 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먹일 수 있을까요? 저 사람들을 몇 명씩 모여 앉게 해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대로 사람들을 모여 앉게 했어요. 예수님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셨어요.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어라. 자, 여기 받으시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이죠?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이 배부르도록 떡과 물고기를 먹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떡과 물고기를 세어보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윤상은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랑 두 번째 공과활동 시간인데 선생님 얼굴 기억하는 친구도 있나요? 있으면 손 들어볼까요? 누구지? 누가 기억하고 있지? <gasps> 많다, 어머나. 고마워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공과활동도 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할 공과활동 준비물은 공과활동지랑 풀이랑 그 다음에 스티커 이렇게 세 가지 준비물 모두 갖춰졌으며 같이 공과활동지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렇게 집 모양 나와 있는 활동지부터 같이 빠르게 하지만 조심조심 뜯어볼게요. 자, 공과활동지를 오오오 하나씩 뜯어볼게요. 차근차근 조심조심. 짠! 선생님은 이렇게 공과활동지를 다 뜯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준비가 됐나요? 혹시 아직 뜯고 있는 친구들은 잠깐 멈춤 누르고 선생님이랑 이어서 공과활동 할게요. 자, 공과활동지가 다 준비되었으면 우리 뒷면을 잠깐 볼까요? 뒷면을 보면 풀칠하는 곳, 붙이는 곳 나와 있어요. 우리 특히 여기 풀칠하는 곳에는 중간중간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죠, 친구들? 그림 말고요. 이 흰 색깔 바탕에만, 이 바탕 배경에만 풀을 칠해볼게요. 그림에는 풀이 들어가지 않게 하얀 바탕에만 풀칠을 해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풀칠을 해봐요.
자, 풀칠이 이렇게 끝났으면 이 뒷면을 반으로 짠 접어서 풀칠하는 곳이 붙이는 곳과 완전히 만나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꼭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다 눌렀으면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이게 뭔가요, 친구들? 이거 집이에요, 맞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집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있어요. 우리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제일 먼저 여기, 여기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문을 이렇게 잡고 옆으로 따란 열리면 어? 누가 있는 것 같아요. 누구죠, 친구들? 누가 있나요? 맞아요. 엄마와 아빠예요. 친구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친구들을 돌보아줄 사람이 필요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며 잘 돌보아줄 엄마와 아빠를 주셨어요. 어, 우리 함께 그러면 문을 닫았다가 열어보면서 선생님을 따라서 외쳐볼게요. 먼저 닫고서 따라볼게요. 예수님이 엄마와 아빠를 주셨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에게 엄마와 아빠를 주신 예수님을 생각해 봤고요. 그 다음에 옆에 어? 요거 뭐지? 귀여운 이 곰돌이 뭐지? 식탁 위에 뭔가 곰돌이 이렇게 네모난 게 놓여져 있어요. 그죠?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뚜껑을 같이 열어볼까요? 이걸 아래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 짜잔! 무엇이 있나요, 안에? 맞아요. 밥과 국, 반찬, 그죠? 우리 친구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키와 몸이 작기 때문에 키가 쑥쑥 자라고 몸도 튼튼해져야 해요. 어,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이런 먹을 것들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이 그릇 뚜껑을 닫고 열어보면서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게요. 예수님이 먹을 것을 주셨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우리 이렇게 먹을 것 주신 예수님, 부모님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또 무엇을 주셨을까? 요거 요거 수상한데 요 노란색 상자 뭔지 궁금한데 선생님이랑 같이 열어볼게요. 안에 무엇이 있는지 잡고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짜잔! 무엇이 있죠, 친구들? 인형이랑 공이랑 장난감, 자동차가 있어요. 그죠? 우리 친구들은 매일 즐겁게 놀면서 마음도 같이 쑥쑥 자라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이렇게 잘 아시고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주셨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상자도 다시 접었다가 닫으면서 외쳐볼게요. 예수님이 장난감을 주셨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이 장난감도 챙겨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돕는 것을 주었어요. 무엇을 주셨냐면 우리 막 우리 선생님이 함께 선생님과 함께 알아볼게요. 예수님이 서로를 돕는 자로 키우기 위해서 주신 것은 옆에 있는 요 갈색깔 서랍장을 열면 알 수가 있어요. 갈색 서랍장을 위로 올리면 바로바로 뭐죠 이게 친구들? 써있는데 책인 것 같은데? 맞아요. 성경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성경의 말씀을 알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도록 말이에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이 성경 담겨있는 서랍을 다시 닫았다가 열으면서 외쳐볼게요. 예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도 주셨어요. 우와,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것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 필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또 그것을 주시는 예수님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잘 알고 우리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셨어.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을까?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을까? 맞아요. 우리는 어, 우리에게 필요한 걸 주시는 이러한 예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필요한 것을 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고 있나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여기 아, 그림 안에 친구들 두 명이 있죠. 여자아이 하나랑 남자아이. 우리 이 친구들에게 감사해요 스티커를 붙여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해봐요. 자, 이렇게 하트 스티커, 준비되어 있는 하트 스티커를 하나씩 남자아이의 마음에도 감사해요. 여자아이 마음에도 감사해요.
짠! 감사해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우리 친구들이 생겼어요. 모두 모두 너무 잘했어요. 잘 붙였죠, 친구들? 그러면 선생님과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게요. 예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셔서 감사해요. 잘했어요. 그러면 이 두 손, 두 손으로 그림을 들고서 선생님을 따라서 한 번만 더 외쳐볼게요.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세요. 잘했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너무 친구들 잘했고요. 그럼 이거 그림 오늘 했던 공과활동은 내려놓고 이제 두 손 모아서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게요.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그것을 모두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요. 언제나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친구들, 우리 공과 만들기 하고 기도까지 예쁘게 잘했나요? 오, 좋았어요. 최고예요, 최고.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의 필요를 주시는 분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았죠? 우리 그것들을 믿으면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유아유치교회 친구들 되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내일 예배 때, 드디어 예배 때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자, 인사해요. 친구들, 안녕!